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기초연습을 열심히 하시라는 의미에서 기초만 했는데 기초에 해당되지만 기초에서 한 단계 넘어서 호흡하는 방법과 끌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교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1권 기초연습에 5페이지에 보시면은 내방 연습이 있어요. 또 5권의 호흡과 끌기에 보면은 2페이지에 다시 네박 끌면서 호흡하기가 있어요. 그거하고 2페이지 넘어가서 3페이지에 네박 끌기가 있어요. 네박 끌기. 그걸 비교를 해보시면서 <clears throat> 결국은 네 박자를 한음을 네 박을 끌다가 제가 수많은 법사님들을 보고 있는데 가장 안 되시는 부분이 숨을 안 쉬어. 그냥 경을 계속해. 그냥 숨이 차도 겨우 하는 게 그냥 잠깐 잠깐 도둑숨 쉬는 것밖에 못해. 그러니까 영을 해도 좀 불안하고 듣는 사람도 괜히 숨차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호흡이 딸리니까 이 경문에서의 어떤 그 감정 변화. 그러니까 내 감정이 안 서니까 상대방을 감동을 시킬 수가 없죠. 그래서 호흡법이 중요하다. 그래서 호흡법 하는 방법 중에서 네 박자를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화하항 저호헌 세행 아아아아 화아아앙 저어언 세행 아아아 한 글자를 네 박자로 하는 연습했죠. 한 박, 두 박, 네 박, 한 박, 두 박 다시 해볼게요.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영아. 제가 오늘 이쪽 손을 징실 때 아니면 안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이쪽 하시라 했죠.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영아. 정확하게 떨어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두 박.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영아. 네 박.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지는데 네 박자짜리는 네 글자만 해도 16박이니까 처음에는 16박 네 글자, 한 단계 넘어가면은 8글자 해서 32박. <coughs> 그때 네 번째 음을 화아아앙 처어어언 세에에엥 아 하고 입으로 처음에는 세 박을 꿍짜짜 아꿍짜짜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나중에 아꿍짜짜 꿍짜짜를 위로 빼시면 요때 쉬게 돼요. 요때 쉬는 거를 이제 앞으로 표현을 세 박숨이라고 할 거예요. 황천세 악공짜 황지제 이롤조 악궁 성신영 악궁 제선거 악궁 사명령 악궁 태을림 악궁짜짜 이렇게 끄는 거죠. 아니 숨을 세 박 숨을 쉬는 거죠. 요거를 실질적으로 경문을 운용한다고 그랬을 때 황천생아 황지제 악궁 일월조아 성신여 악궁짜짜 태을리마 옥신도 악궁 삼관보아 오제우 악궁짜짜 악궁짜짜를 빼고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그때 세 박 숨을 쉬어지나. 공자짜짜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영아 재선거아 사명령아 대을리마 옥신도아 삼관보아 오제우와 극진상아 남극자 악궁짜짜. 항상 마지막 박을 한 박을 떨어뜨리고 요거를 제가 다시 다양한 호흡법 박자 산토끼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렸죠. 산토끼 악보 있으시니까 4권의 13페이지를 펴시면은 산토끼 토끼 야아아 야아아아 이렇게 하면 네 박을 끌기게 되죠. 이때 첫 박을 약궁짜짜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됐죠? 이때 송아지라면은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이때 송아지 꿍짜짜 해볼게. 이제는 송아지 꿍짜짜 송아지 꿍짜짜 얼룩 송아지 꿍짜짜 엄마 소도 얼룩 소꿍 엄마 닮았네 꿍짜짜 꿍야 아가야 나오너라 지가 자꾸 앵도 따다 시대깨여 목에다 걸고 꽁짜짜 꽁자 검둥개야. 어떤 노래도 세 박숨 일곱 박수면 다 되는 거예요. 일곱 박숨은 여러분들이 요걸 하고 다음 시간에 배우기로 하고, 그때 세 박숨을 이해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어떤 노래라도 해보세요. 해저문 꿍짜짜 소양가 애꿍 황혼 이꿍짜짜 지면 외로운 꿍짜짜 설대바 아태꿍 슬피 우는 두견세 약꿍짜짜 꿍 18달. 이렇게 어떤 노래도 그러면은 결국은 세 박숨을 가지고 제가 경문을 읽어가면서 세 박숨을 운용하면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나한테 배우면서 하시니까 그렇지, 그냥 자연스럽게 들을게요. 내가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 몰라요. 그죠? 하는 사람이 편안하고 듣는 사람이 편안하고. 성경설법 성경작궁짜짜 절수허재계하고 엄정의 관하야 꿍짜짜 정심정기록궁 연희연의의 꿍짜짜 낭송신무라곡궁 경만교다마야 꿍짜짜 정심정기록궁 가게 전전가게 칠성꿍짜짜 가기 이미르가귀보 살꿍짜짜. 이렇게 항상 마지막 박을 첫 박만 치고 꿍짜짜 하면 박이 정확하게 떨어지면서 그때 여유있게, 제가 이번에는 꿍짜짜를 안 하면서 숨을 쉬는 걸 보여드릴게요. 황천생아 황지지야 해롤조아 성신용아 재선그아 사이명령아 대을리마 옥신도아 삼관도아 오제운 옥진상아람극자 금동시야 옥녀배야 육갑지가 육정진아 천문계야지 오통아. 충분히 가능하죠. 그렇지만 요거 역시 가능하려면은 여러분들이 한 방 연습, 두 방 연습, 네 방 연습, 네 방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지. 네 박에 첫 박을 치고 빠지는 건 황천세야 황지제 이롤조 성진여 재선거. 이때 네 박을 끌으면은 끌기가 되고 한 박만 치면은 숨박이 돼요. 마찬가지로 여덟 박자를 해보자고. 여덟 박자에서도 마지막에 한 박만 치고 나머지 일곱 박을 쉬면 일곱 박 숨이 되는 거죠. 그 밑에 1권의 5페이지, 그 다음에 2권의 5권의 2페이지에 네 박 끌기 일곱 박 숨, 호흡 여덟 박 끌기 일곱 박 숨 또 이때 있죠. 그래서 일곱 네 박을 끌 수도 있고 여덟 박을 해서 하는 여덟 박 끌면서 4페이지에 있네요. 자, 교재 5권의 4페이지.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황, 한 글자를 여덟 박 했죠. 황천생 악궁짜짜 꿍자 꿍자. 마지막 박을 악궁짜짜 꿍짜 꿍짜. 악궁짜짜 꿍짜 꿍짜. 악궁짜짜 꿍짜 꿍짜. 여러분들 이렇게 입으로 외우시고 입으로 해보는 게 좋아요. 황천원생 악궁짜짜 꿍짜 황지 악궁짜짜 꿍자 이롤조 악궁짜짜 꿍자 꿍자. 왜 일곱 박숨이 필요하냐면 네 박짜리를 네 글자 하면 16박이죠. 여덟 박짜리를 네 글자로 하면 32박이 돼요. 32박 호흡은 여러분들이 호흡을 많이 쓰기 때문에 7박 정도 쉬어줘야지 편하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세 박숨, 일곱 박숨을 섞어서 운용할 때는 내가 경을 16박 정도 읽을 땐 3박, 32박이나 64박을 읽을 때는 7박을 쉬고 넘어가든지 아니면 그때 징으로 넘기는 거죠. 징으로 넘기는 징박을 먼저 배우지 마시라고 제가 극구 주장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간곡히 부탁드리는 거는, 징박은 변화를 없이 그냥 생기복동만 쳐도 아무 이상 없어요. 징박의 변화를 먼저 배우면서 박을 흐트러는 것보다 그냥 편안하게 생기복동만 치고 입으로 변화를 주는 게 훨씬 낫다 이거죠. 제가 요번에는 일곱 박숨을 박자를 악공짜짜 악공짜짜 꿍짝꿍짜를 하면서 경을 읽어볼게요.
황천생아 황지제 악공짜짜 공작 1월 요아 성신영 악공짜짜 공 대을리마 옥신도 악공짜짜 공작 공짜 함관보아 오제우 악공짜짜 공작 공작. 이때 이번엔 제가 악공짜짜 공작 안 하고 보여드릴게요. 황천생아 황지제야 1월 요아 성신여 최선거사이명녀 대열리마 옥신도 삼관부와 오제우 북진상하 남극자. 이렇게 되죠. 그때 요거를 편안하게 세 박숨 한번, 일곱 박숨 한번 섞어도 되고, 내가 16박 호흡짜리 경을 읽으면은 세 박숨, 긴 경을 읽으면 일곱 박숨을. 황천세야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녀 지선거사이명녀 태을리마 옥신도 삼관보아 오제우 북진상하 남극자 금동시야 옥녀배 육갑지가 육정제나 천문계. 이번에는 제가 쉴 때마다 악공짜짜 해서 세 박숨인지 악공짜짜 꿍짝꿍짜해서 일곱 박숨인지를 보여드릴게요. 황천세 악공짜짜 황지제 악공짜 일월조아 성신녀 제선거와 사이명녀 악공짜짜 꿍짝 대을리마 옥신도 악공짜짜 황보와 오이제우 악공짜짜 꿍 북진상하 남극자 악공짜짜 음동시야 옥녀배 악공짜짜 꿍짝꿍짜. 이렇게 세 박숨 일곱 박숨이 자연스럽게. 요번에는 제가 다시 악궁짜짜 꿍짝꿍짜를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읽는 걸 보여드릴게요.
설법 송경자 철수제게하고 엄정의 관하여 정심정기로 고체연음연호의 낭송신무라고 경만교담하야 무제단숭은이 가괴전전 가괴젤성 가귀산신 가귀용왕 가귀미륵 가귀젤성 가귀젤성 가귀젠장 가귀미륵 가귀장 훈꿍짜짜. 그러니까 경은 징박이라는 거는 내가 호흡을 여유 있게 쉬기 위해서 징박을 넣는 거지, 징박이 장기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경이 편안해야지 징이 편안한 거지, 경과 징과 어울리지 않는 황천세 열리마 옥신도 열림. 이게 경 읽을 때 징박 할 때 이 리듬이 틀리니까 리듬이 다 깨져. 휠. 막말로 무당은 느낌이 있어요. 휠이 있어요. 경을 읽으면서 누가 왔다 갔다 하냐 아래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휠을 못 잡아요. 조상이 오는지 귀신이 오는지 신이 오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그래서 이런 박을 치는 법사는 좀 미안하지만 신이 없어요. 신이. 이렇게 배우면 큰일 나요. 안 돼요. 아무튼 제가 조금 심한 말을 해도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는 법사님들도 훌륭하신 분들 많죠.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이거 욕심내지 마시고 기초훈련, 그 다음에 호흡법, 호흡법이 돼야지 그 다음에 발성이 들어가요. 호흡이 돼야지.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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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목소리에 다양한 변화를 줘서 감정과 목소리와 경문 내용과 익히려면 호흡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호흡법을 익히는 가장 중요한 네 박 끌기, 여덟 발 끌기, 그 중에서 여덟 박을 끌고 네 박을 끌다가 첫 박만 하고 마지막 박에 빠지면은 세 박숨, 일곱 박숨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제가 요 내용을 강의한 오늘 수업 내용과 오늘 겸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요렇게 지루하시더라도 기초연습 충분히 하시면서 제가 뒷장에 있는 징의 다양한 변화, 요거는 최소한도의 한 달에서 두 달 연습하신 분들이 쫓아오셨으면 해서 제가 아직도 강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워서 아니면 알려드리기 싫어서가 아니라 먼저 그거부터 배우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우려스러워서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아무튼 기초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기초연습이 분명히 지루하고 힘들어요. 그때 지루하고 힘들면은 차라리 제가 권해드리는 동요를 하세요. 산토끼 토끼. 그 다음에는 동요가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소리를 다시 정확하게 들어보시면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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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지금 같은 느낌으로 치니까 리듬감이 없죠. 이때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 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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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리듬을 가장 잘 살려주시는 보세요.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같은 음으로 꿍꿍꿍꿍 꿍꿍꿍 치니까 재미없죠. 어쨌든 댓글에 어떤 분이 제가 생기복덕이 아니라 꿍짝꿍 꿍꿍꿍꿍 짜짜짜짜 하는 것 같다고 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오해를 하신 것 같아서 제가 들려드립니다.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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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중약 강약 중약 생기복덕 생기 생기복덕 생기 생기복덕 생기. 이때 여러분들도 연습을 할 때 그냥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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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이 네 박자리가 연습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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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그럼 분명히 두 박의 느낌으로 들려요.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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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그 다음에는 네 박의 느낌이 여러분들 귀에도 다른 사람 귀에도 들려야 돼요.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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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중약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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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그랬을 때 징에서도 똑같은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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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이라든지 네 박이 그냥 일자로, 이건 일자박이죠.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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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그러면은 강약 네 박자짜리 강약 중약과 두 박자짜리 강약, 이 두 박자짜리 네 박짜리, 다음에 여덟 박짜리는 같은 네 박이 움직여도 앞에 있는 첫 박의 네 박의 강보다 두 번째 있는 네 박의 강이 조금 작고, 강약, 중약, 중강약, 중강약 하면은 여덟 박이 됩니다. 강약, 강약, 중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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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중약. 분명히 귀로 두 박짜리 박자인지 네 박짜리 박자인지 여덟 박짜리 박자인지 여러분들이 그걸 가장 연습하기 좋은 거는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강약 중강약, 이 기본 우리가 네 박자 4분의 4박자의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간혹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계신데 충청도 계룡선이 여섯 박자라니, 여섯 박자짜리는 사실은 충청도에서 잘못 이해해야 돼요. 세마치라고 하는데 꽁자짜짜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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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자짜짜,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면은, 이해하기 쉽게 하면은 제가 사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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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꽃을 하면 가운데가 하나 빠지죠. 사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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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사시요 꽃을 사. 이럴 때 가운데 하나 빠지는 게 꽁자짜짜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여섯 박을 짜짜짜짜짜짜 외울 때 짜짜짜짜짜짜 꿍자짜짜짜짜 꿍자짜짜짜짜 이렇게 하면 여섯 박이 돼요. 여섯 박인데 결론은 이걸 세 맞지라고 해서 세 맞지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세 맞지라는 거는 아리랑 아리랑 원래는 세 맞지 장단이라는 건 기본 우리 민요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또 넘어간다, 이걸 세맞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세맞지는 장단의 이름이지, 물론 우리가 사물이나 이래서 한 맞지, 두 맞지, 세 맞지, 네 맞지, 다섯 맞지, 여덟 맞지, 일곱 맞지, 여덟 맞지, 아홉 맞지까지 있어요. 아홉 맞까지 있을 때 이때 맞지라는 거는 우리가 정확하게는 저도 표현을 못하지만 이해하면은 4분의 1박이나 4분의 2박 개념이지 세 번을 친다고 세 맞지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건 정확히 3박자 고장인데 사실은 6박자라는 거죠. 6박자가 움직여서 한 마디를 이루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설명할 때 평자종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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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이거를 어떤 이름으로 부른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길고 짧고 길고 짧고는 주로 전라도 경상도에서 많이 쓰던 지방이고, 그렇다고 그걸 서울에서 안 쓰고 경도에서 안 썼다는 게 아니에요. 특히 충청도에서는 대부분이 여섯 박고장을 썼어요. 꿍자짜짜짜짜 꿍 축원이 갑니다.